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대자동에 있는 가나안 다육에서 묵은둥이들을 한번 영상에 올려볼까 합니다. 고급 창 종류들의 아이들이고요. 대품의 아이들도 한번 올려볼게요. 가격 워낙에 저렴하고 자구들도 많이 달린 아이들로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택배는 한 개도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봐주세요. 요 앞쪽에 예쁜 아이들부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분 포함제 판매하는 아이들은 분체 배송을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로쭈입니다. 자연 한 몸이에요. 이 아이 화분 포함해서 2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수량은 2개 있습니다. 분 포함해서 이 아이 2만원이에요. 자연 한 몸입니다. 자, 화분은 자, 이렇게 생겼어요. 2개 있어요. 이 아이들 분 포함해서 2만원입니다. 자연 한 몸이에요. 여기는 화이트라인 묵은 한 몸입니다. 이 아이 2만원이에요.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묵은 아이입니다. 화이트 로즈 묵은둥이고요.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 15,000원입니다. 자, 화분 포함해서 15,000원. 자, 목대도 상당히 튼실하고요. 요거 나오는 모습 좀 보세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진짜 저렴합니다. 여기 레드핑크 철화 군생이에요. 이 아이도 화분 포함입니다. 공방분이에요. 이 아이는 23,000원입니다. 23,000원 공방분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색감도 예쁘고요. 얼굴 두수도 참 많아요. 빨갛게 물든 아이입니다. 23,000원입니다. 라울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15,000원. 자, 이렇게 화분은 요거는 제외고요. 자, 화분도 구매하고 싶으시면 자, 문의하시면 구매 가능한 아이입니다. 라울 묵은 한 몸 15,000원이에요. 로스코프 자연 한 몸입니다. 묵은둥이고요. 대품이에요. 이 아이 한 몸입니다. 70,000원입니다. 자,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워낙에 사이즈가 좋고요. 자, 높이 보여드릴게요. 얼굴 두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자연 한 몸이라고 합니다. 상당하죠. 오래된 아이입니다. 70,000원입니다.
셀렉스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대품입니다. 65,000원이에요. 자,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목대가 상당합니다. 와, 이거. 자, 대품이에요. 65,000원에. 자, 올려드릴게요. 사막의 별입니다. 묵은 한 몸이에요. 대품이고요. 75,000원입니다. 사막의 별. 자, 이 아이가 한 몸이라고 합니다. 진짜 오래된 아이입니다. 목대가 상당히 커요. 자, 이 아이. 자, 75,000원에 요 묵은 한 몸입니다. 양진 요거 군생이에요. 자연 한 몸입니다. 대품이에요. 요게 한 몸이라고 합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와, 대단합니다. 이 아이 7만원 한 몸이에요. 자, 이쪽으로. 자, 여기 미니 고사홍 철화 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는 두 몸이라고 합니다. 2만원입니다. 2만원. 자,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카시주 폴 묵은 한 몸입니다. 자연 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3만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여기 페리도트 묵은 한 몸입니다. 수량은 2개 있고요. 이 아이 가격은 14,000원이에요. 자, 페리도트입니다. 14,000원입니다. 소인제 금 묵은둥이 이 아이 화분 포함해서 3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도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노네반스 철화. 자, 묵은둥이고요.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15,000원. 철화하고 생화하고 아주 잘 엮여 있어요. 노네반스 철화입니다. 분 포함해서 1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레티지아 철화. 이 아이 묵은둥이 5개 있어요. 자, 가격은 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들 9,000원 올려드릴게요. 자, 색감 예쁘죠? 엘샤입니다. 엘샤 얼음공주 자연 군생입니다. 수량은 5개 있어요. 가격은 9,000원입니다. 자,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삥삥 다 아가를 달았어요. 엘샤 얼음공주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 9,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메비나 군생입니다. 자, 메비나 군생 자연 한 몸이에요. 수량은 5개 있습니다. 이 아이 13,000원이에요. 요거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빠글빠글해요. 자, 이렇게 많습니다. 자, 이 아이들이 자, 자연 한 몸이에요. 자, 15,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올리비아 자연 한 몸입니다. 요거 화분 포함해서 3만원입니다. 자, 수량은 2개 있고요. 공방분이에요. 자, 공방분 이렇게 생겼어요. 자, 공방분. 자, 이 아이 3만원입니다. 자, 여기도 자, 얼굴이 이렇게 빠글빠글 많아요. 이 아이도 3만원입니다. 오렌지 먼로 묵은 한 몸이에요. 자, 이 아이 2만원입니다. 수량은 2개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이 아이 한 몸이에요. 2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파피스로즈 철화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수량은 2개 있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깊은 분에 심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목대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이 아이 25,000원에 자, 파피스 철화입니다. 불새 자연 한 몸이에요. 대품이고요. 45,000원입니다. 자, 대품 한 몸이에요. 45,000원. 자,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이거 지금 17cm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 작은 아가가 10cm 합니다. 자, 요 작은 아가가 10cm예요. 이런 아이들은 더 커요. 이 아이 대품이에요. 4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블랙 라이트 에보니 묵은둥이 이 아이는 65,000원입니다. 65,000원. 아우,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아가도 물고 있고요. 자, 이 아이도 17cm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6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엠마 묵은둥이 대품이에요. 이 아이는 65,000원입니다. 자, 입장이 상당히 단단하고요. 자, 아가도 달고 있어요. 자, 손톱꽃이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자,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18cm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 아이가 이 화분 사이즈만 합니다. 자, 이 아이 엠마 묵은둥이 대품이에요. 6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흑운입니다. 묵은둥이 대품이고요. 65,000원입니다. 자, 대품이고요. 여기 아가들 좀 보세요. 자, 아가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와, 속에서 나오는 생장점에서 나오는 이 아이도 자, 검붉은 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가 상당히 많이 물었어요. 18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후군이에요. 이 아이가 65,000원인데 아가들 이렇게 많이 물었어요. 여기는 블랙선 묵은둥이 대품입니다. 이 아이도 65,000원이에요. 자, 65,000원. 자, 이렇게 앞뒤로 아가들을 많이 물고 있는 자, 블랙선 묵은둥이 대품이고요. 이 아이도 65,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18cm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자, 저쪽으로 또 가겠습니다. 로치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이 아이 대품이고요. 자, 한 몸입니다. 45,000원이에요. 자, 45,000원짜리 요 한 몸이래요. 한 몸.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이 아이 로치 45,000원입니다.
선스타 묵은둥이 이 아이는 수량은 2개 있어요. 자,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10,000원이에요. 로쭈 이 아이, 자, 화분 포함해서 30,000원입니다. 30,000원. 수량은 2개 있어요. 자, 화분은 이런 화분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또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이 아이 분 포함해서 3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오비프럼입니다. 묵은 한 몸이에요. 자, 요거 아이 화분 포함해서 17,000원입니다. 자, 17,000원. 아주 댕글댕글 예뻐요. 자, 묵어가지고 요렇게, 자, 야무지게 묵은 아이예요. 미율입니다. 미율. 요거 화분 포함해서 25,000원입니다. 자, 25,000원. 수량은 2개 있어요. 요거 얼굴, 자, 요렇게 따빠글빠글 나와요. 어우, 진짜 예쁘죠, 이 아이. 화분 포함해서 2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실루엣입니다. 자연 한 몸이고요. 묵은둥이에요. 이 아이 45,000원입니다. 한 몸이에요. 와, 이쪽에 뒤쪽으로도 이렇게 아가를 많이 물고 있어요. 와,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실루엣 자연 한 몸 묵은둥이 45,000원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묵은둥 한 몸이에요. 이 아이 40,000원입니다. 한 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잎장이 상당히 단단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 미니벨 금입니다. 아, 미니벨 금. 자, 묵은 한 몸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35,000원입니다. 와우, 이 아이 진짜 예쁘죠? 지금 여름이 되면서 조금 물이 빠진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고요. 정말 예뻐요. 자, 화분은 이렇게 깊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가 35,000원입니다. 화이트라인 묵은 한 몸이에요. 25,000원입니다. 아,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와 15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실물 가격입니다. 25,000원입니다. 여기는 아들이 아드네 묵은둥이 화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오렌지색으로 물든 아이입니다. 15,000원이에요. 일본 라즈베리 묵은 한 몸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 15,000원입니다. 자, 화분 포함해서 15,000원. 이 아이 한 몸이에요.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엘샤 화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예운분이래요. 예운분. 자, 예운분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15,000원. 자, 통풍도 잘 되고, 자, 통기성도 좋은 그런, 예, 아주 고급진 화분이죠. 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여기는 라임앤 칠리 묵은 한 몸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20,000원입니다. 20,000원. 이렇게, 자, 화분 포함이에요. 20,000원입니다. 자, 얼굴 두수 많아요. 요거 한 몸입니다.
미니 고사웅 묵은둥이 화분 포함해서 2만원입니다. 자, 입장이 단단합니다. 이 아이. 자, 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자, 화분은 이렇게 고급진 아이예요. 자, 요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 2만원에 올려드릴게요. 희성금입니다. 묵은둥이고요. 수량은 2개 있어요. 13,000원입니다. 13,000원. 자, 목대 이렇게 생겼고요. 자, 희성금입니다. 이 아이도 요거, 자, 2개, 수량이 2개 있고요. 13,000원에 희성금입니다. 또 어디 쪽으로 갈까요? 이쪽에 패러독스 철화 묵은둥이고요. 화분 포함해서 25,000원입니다. 25,000원. 자, 얼굴이 이렇게 떼글떼글 묵었어요. 자, 여기 쌩얼이 2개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철화가 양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네요. 자, 얼굴을 보호하고 있어요. 쌩얼 얼굴을 자, 보호하고 있는 아이 같아요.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자, 베란다에서 정리하기도 아주 깔끔한 아이죠. 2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달마 미인입니다. 묵은둥이고요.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도 2만원이에요. 공방분입니다. 자, 공방분. 자, 수형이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자, 보이시나요? 2만원에 화분 포함가입니다. 방울복랑 묵은둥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 15,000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고요. 알사탕처럼 아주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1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원종 자라고사 묵은 한 몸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23,000원이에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고급지고요. 예쁜 화분입니다. 이 자라고사는 손톱 끝이 매력이죠. 아주 매력 덩어리입니다. 이 손톱 좀 보세요. 자, 이 아이 분 포함해서 23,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환타 묵은 한 몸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2만원입니다. 2만원 이렇게 생겼어요. 환타 묵은 한 몸입니다. 이거 2만원에 분 포함가입니다. 여기는 모모카금 군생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2만원 분 포함해서 2만원. 자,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주 금기가 잘 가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2만원에 자, 분 포함가 올려드릴게요. 에버십니다. 묵은둥이 화분 포함가예요. 이 아이 25,000원입니다. 25,000원. 자, 화분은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고요. 속에 아가들이 이렇게 빠글빠글 나오네요. 자, 이 아이 25,000원에 분 포함가입니다. 레몬노즈 화분 포함가입니다. 15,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자, 겨자색의 화분이고요. 목대도 있는 아이입니다. 분 포함 15,000원이에요.
펜지 철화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자, 요거 사각 화분이에요. 오렌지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철화가 아주 빠글빠글 엮여 있네요. 베이비 핑거 묵은 한 몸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 15,000원입니다. 와, 이 목대 좀 보세요. 자, 이렇게 아주 자기 마음대로 자유무방하게 자란 아이. 자, 이 아이 묵은 한 몸입니다. 분 포함해서 15,000원이에요. 자, 화분도 이렇게 예뻐요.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집시 묵은 한 몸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20,000원. 자, 요거도 한 몸이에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분 포함해서 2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베이비핑거 묵은 한 몸입니다. 이 아이는 화분 포함해서 20,000원입니다. 그리고 화분은 이렇게 깊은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목대가 상당히 건강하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이 아이는 분 포함 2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누다 화분 포함이에요. 이 아이는 예운분입니다. 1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예운분이라고 쓰여 있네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가격대 나가는 그런 화분이죠. 이 아이 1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자, 이쪽으로 창 이 아이 안 찍었나요? 어머, 이 아이는 가격이 없네요. 자, 이 아이는 마왕입니다. 마왕. 자, 이렇게. 와, 요거는 가격이 없어요. 요 대표님 요거 가격. 자, 잃어버리시고 안 해놓으신 것 같아요. 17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마왕이에요. 자, 잎장이 상당히 단단합니다. 자, 여기도, 자, 요거, 자, 가격 올려놓겠습니다. 멕시코 마리아 군생입니다. 묵은 한 몸 대품이에요. 요 아이 65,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가 한 몸이래요. 한 몸. 와, 이렇게. 아, 사이즈도 좋아요. 자, 묵은 한 몸 군생이고요. 요거 사이즈는 10cm, 얼굴 하나가 10cm 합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우마왕이라고 합니다. 우마왕 초특가 세일 대품. 이 아이 65,000원이에요. 오늘 초특가로 이 아이 세일해드려 대품이고요. 65,000원 우마왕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고요. 요거 잎장이 상당히 두꺼워요. 요 잎장 하나가 4cm가 넘어요. 자, 여기도 있고요. 자, 손톱꽃이 매력이에요. 붉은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이 아이는 18cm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65,000원에 요거 초특가 세일 대품입니다. 이쪽에 멕시코 마리아 철화 묵은둥이 이 아이는 대품이고요. 가격은 80,000원입니다. 아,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와, 여기 철화 좀 보세요.
앞쪽에 이렇게 쌩얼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와, 이거 18cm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와, 이거 어메나 웬일이야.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자, 이 아이 멕시코 마리아 철화 묵은둥이 대품이에요. 이 아이는 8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저쪽에 또 어디까지 찍었죠? 와, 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유, 아우, 어디까지 찍었죠? 워낙에 많아가지고. 자, 이쪽으로 갈게요. 줄스입니다. 화분 포함이에요. 자, 이 아이 예온분이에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분 포함해서 15,000원 올려드려요. 자, 예온분입니다. 자, 15,000원이고요. 와, 이쪽에 있는 아이는 여기 아이스 에이지 묵은 한 몸입니다. 25,000원이에요. 오, 아이스 에이지 묵은 한 몸이에요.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사이즈가 커가지고 지금 바깥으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 아이는 한 몸이에요. 요거 25,000원입니다. 링고스타 묵은 한 몸입니다. 40,000원입니다. 자, 40,000원이에요. 자, 입장이 상당히 단단하고요. 손톱꽃이 이렇게 매력이 있어요. 붉은색으로 물이 든 아이 링고스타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는 40,000원입니다. 빵빠레 철화 화분 포함이에요. 이 아이 18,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레인보우 선셋 묵은 한 몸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23,000원이에요. 자, 23,000원. 자, 사각 화분이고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23,000원입니다. 블랙탑 바이솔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이거 10,000원입니다. 자, 10,000원. 이렇게. 핑클로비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도 화분 포함해서 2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화분도 아주 예쁜 화분이에요. 자, 핑클로비 화분 포함해서 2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물방울베리. 자, 이 아이는 오차. 물방울베리 자연 한 몸입니다. 25,000원이에요. 자, 물방울베리 한 몸입니다. 자, 오래되면 자, 입장에 물방울이 이렇게 생기는 아이입니다. 자, 25,000원이에요. 자연 한 몸이에요. 오비리데입니다. 자연 한 몸이에요. 25,000원입니다. 이렇게 자주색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 오비리데 자연 한 몸 25,000원입니다. 하월시아 금입니다. 묵은 한 몸이에요. 이 아이 55,000원입니다. 한 몸입니다. 와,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보고 갈게요. 자, 입장 끝에부터 입장 끝까지 지금 이거 20cm가 넘습니다. 하월시아 금이에요. 묵은 한 몸이고요. 55,000원에 자, 이 아이 올려드릴게요. 파랑새입니다. 화분 포함이에요. 예온분입니다. 15,000원이에요.
자, 핑크새입니다. 핑크새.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구지입니다. 자연 한 몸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35,000원이에요. 35,000원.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이거 화분이 이렇게 깊어요. 자, 이거 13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쪽으로 갈게요. 소인제 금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15,000원이에요. 수량은 2개 있어요. 예운분입니다. 예운분 이렇게 생겼어요. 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요거 백봉철화 묵은둥이 20,000원입니다. 20,000원. 자, 깊은 분에 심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목대가 자, 이렇게 자, 통으로 돼 있어요. 20,000원입니다. 여기는 블루 피코키 철화. 여기는 블루 피코키 철화 화분 포함해서 요 아이 27,000원 수제 화분입니다. 자, 수제 화분이에요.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목대 좀 보세요. 와, 수형이 참 예쁘죠. 분 포함해서 27,000원입니다. 핑크 프리티 묵은 한 몸입니다. 이 아이도 화분 포함해서 17,000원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17,000원. 목대들이 다들 이렇게 싱싱하고요. 자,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 분 포함 17,000원입니다. 긴니 핑키 묵은 한 몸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27,000원입니다. 그리고 자, 화루처럼 생겼어요. 화분은. 자, 이렇게 생긴 화분이고요. 기니 핑크 묵은 한 몸입니다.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27,000원입니다. 아미스타 화분 포함가입니다. 18,000원이에요. 자, 화분 포함해서 요거 18,000원 사각 파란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아미스타 이렇게 라인을 예쁘게 그렸네요. 자, 18,000원입니다. 황홀한 연꽃입니다. 묵은 한 몸이고요. 15,000원이에요. 요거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거 황홀한 연꽃 묵은 한 몸이에요. 15,000원입니다. 자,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습니다. 여기는 블루멘탈 화분 포함해서 15,000원입니다. 블루멘탈 화분 포함 15,000원. 자, 여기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아가도 물고 있네요. 블루멘탈 화분 포함 15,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홍포도 묵은 한 몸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27,000원이에요. 예은분이에요. 홍포도 묵은 한 몸이에요. 화분 포함해서 27,000원 예온분입니다. 와, 이 홍포도 좀 보세요. 진짜 오래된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 아, 분 포함가예요. 27,000원입니다. 멕시칸 노즈 자연 한 몸이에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수량은 2개 있습니다. 자, 얼굴 두수 이렇게 많아요.
여기는 중창곡 철화 군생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2만원입니다. 이 아이 공방분이에요. 자, 공방분들은 또 가격들이 또 있는 아이들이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 자, 목대도 튼실하고요. 분 포함해서 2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나안 다육의 분 포함인 아이들하고 또 창, 고급진 창 대품들을 이렇게 영상에 올려봤는데요. 자, 가격들도 예쁘고 또 화분하고 다육이들하고 잘 어울려진, 자, 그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가나안 다육에는 택배 한 개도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